9월 24일 새벽 예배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이 사랑이 나로 오늘을 일어서게 합니다. 어제 모든 아픔과 짐, 걱정을 다 내버리고 하얀 도화지 같은 새날을 받습니다. 아버지의 도우심으로 어제 잘하지 못한 부분을 다시 아름답게 그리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나의 손에 들린 도구들을 면밀히 살피게 하시며 아무거나 가져다가 아무 생각 없이 그리고는 망쳤다고 하지 않게 하소서. 오늘 어떻게 아름답게 만들지 생각하겠습니다. 이것이 괴로운 고민이 아니라 즐거운 고민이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54장 3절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열왕기상 17장 14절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이 성경 본문의 주인공은 사르밧 과부입니다. 이 사르밧은 현재 레바논 지역의 일부로서 어느 날 갑자기 몰아닥친 아주 심각한 경제의 불황 속에 이 통에는 가루 조금만 남았습니다. 병에는 기름 조금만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마지막으로 먹고 이제 자녀와 함께 죽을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하는 이 절망 가운데 놓여있던 사르밧 과부에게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사실 이 성경 본문 맥락을 보시면 이 사르밧 과부의 어려움 다 알았다 말씀을 드렸죠. 이 설교 시리즈 가운데 엘리야가 모르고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에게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얼마나 어려우냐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는 나에게 먹을 것을 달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르밧 과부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 우선순위에 대한 순종을 하나님께 드렸다. 그렇다면 이 사르밧 과부의 가정 가운데 일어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이 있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병 여러분, 공가족 여러분, 혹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건대 내 삶도 정말 아주 심각한 불황의 시대다 느껴지십니까? 우리의 가정을 돌아보건대, 이 나라 이민족을 돌아보건대, 근데 정말 중요한 사실은요, 우리 하나님 다 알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형편, 내 어려움, 내 인생의 절망. 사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해결할 수 없는 나의 죄 문제를 해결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한 그리스도인이 된 오늘 저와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어진 인생을 살아가면서 모든 절망의 문제, 궁극적 나의 죄 문제를 해결하여 주셨지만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나름대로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모든 절망의 문제가 다 해결되었습니다.
그러신 분이 있으실까요? 저도 저의 절망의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각자의 그 절망의 문제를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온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하여 희망이 있지 않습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내 모든 것을 아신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주목하고 계신다. 이 사르밧 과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녀의 인생 속에 나타난, 그리고 정말 이 엘리야에게 헌신과 순종을 드렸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순종의 배경 가운데 그녀의 인생 속에 일어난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가리켜 우리는 나눔과 헌신의 기적이다. 절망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 때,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을 때, 그리고 그것을 붙들고 우리의 삶의 여정에서 나눔과 헌신을 드릴 수 있을 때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놀라운 기적의 본질은 무엇인가? 또 이런 기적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 우리는 3일째 이 성경 본문 속에 던지고 함께 주의 음성을 들을 때, 세 번째로 이 사르밧 과부는 자기 부인의 가치를 믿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의 여인, 이 과부는 나눔과 헌신을 위해 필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이 통에는 가루 조금, 병에는 기름 조금, 마지막으로 내 자녀와 나를 위해 이것을 마지막 식사로 먹고 이제 절망이다, 죽을 수밖에 없다, 더 이상 먹을 것은 없다, 먹을 것을 구할 수도 없다라고 하는 아주 심각한 경제의 불황의 시대. 그런데 그녀에게 필요했던 것, 나눔과 헌신을 위해 그녀에게 필요했던 것, 그것은 바로 자기 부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남겨둔 음식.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 먼저 드린 것이죠. 그리고 먼저 쓴 것이죠. 이것은 일종의 자기 희생 그리고 자기 부인입니다. 여러분, 자기 부인과 자기 희생은 더 커다란 목적을 위해 나의 이기심과 욕심을 내려놓는 자기 희생의 결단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 부인, 이것이 바로 자기 희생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자기 부인이야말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조건, 예수님의 제자도의 핵심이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다 함께 마태복음 16장 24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 오늘 이 한국 교회가 있기까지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그들이 누릴 수 있었던 것을 내어드렸습니다. 이것은 희생이죠. 이런 희생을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그들이 살던 시대는 우리보다 훨씬 더 어두운 시대, 추운 시대, 가난한 시대였습니다. 일제시대, 전쟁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이런 시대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어려운 가운데서도 먼저 이웃을 돌보고 복음을 전했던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자기 부인의 시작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자기 부인의 가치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한국 사회, 이것이 바로 오늘 한국 교회를 만들고 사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만들었다. 내가 여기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 놀라운 축복의 시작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훨씬 더 잘 살고 있는 오늘 우리, 훨씬 더 잘 살고 있는 나를 한번 보실까요? 나는 작은 욕심과 이기심을 내려놓지 못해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쉽게 포기하여 복음이 복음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고 있는 나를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자다운 제자가 되는 것은 빚도 없이 이름도 없이 자기 생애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제자를 통해 여러분, 그때 역사가 달라진 것이죠. 그때 우리는 새로운 역사를 붙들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의 중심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땅에 오신 이유, 나의 허물과 죄를 담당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용서하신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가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이유, 그리고 그분이 나의 주님이 되어, 그분은 살아계셔서 나의 주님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분을 인도하고 그리고 나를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다운 삶을 살라. 그렇다면 이제 우리도 다시 사신 그리스도를 따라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초대교회에서는 이런 말을 종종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작은 그리스도다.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나는 작은 그리스도다. 그리스도인은 작은 그리스도다. 이런 말을 초대교회 신앙의 선배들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사람은 이런 작은 그리스도가 일어날 수 있다면 아직도 우리는 소망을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한번 세상을 한번 보실까요? 많은 어려움과 많은 문제들 가운데 무엇이 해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정치, 경제, 군사, 문화, 자녀, 교육, 교통, 환경, 미래, 각종 다양한 많은 분야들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의 해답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이 포스트 모던 시대, 정보화의 최고를 달리고 있는 시대, 우리 많은 것을 알고 있잖아요. 그것을 바라보며 그것이 진짜 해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내 인생에 많은 문제가 있죠. 많은 전문가들이 이것이 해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과연 그것이 내 인생의 문제 해답이라고 믿고 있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성경은 내 인생과 이 세상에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오늘 이 성경은 저와 여러분들이 제자다운 제자가 될 수 있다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신 사람입니다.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최고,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핵심, 그리스도가 나를 살리셨다. 그분은 부활하셨다. 그분을 따라가는 제자로서 우리가 작은 그리스도가 될 수 있다면, 이 작은 그리스도가 일어날 수 있다면 이것이 나의 소망입니다. 이것이 나의 해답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 본문에 사르밧 과부가 남긴 삶의 아름다운 모본이 이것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신뢰하며 먼저 우선순위의 순종을 우리에게 남기고 자기 부인의 핵심 이 제자도의 삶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다면, 그렇습니다. 아직도 우리는 이 세상에 소망을 남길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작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의 그 놀라운 희망과 소망을 남기는 이 시대를 살리는 이 시대의 궁극적 문제의 해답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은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으니 나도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이 아름다움을 믿습니다. 내 속에 숨겨진 아름다움들을 발견하게 하시며 어둠에 쌓인 보석을 찾는 재미로 오늘 하루가 즐겁고 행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비장한 사명감이 아닌 놀이처럼 즐겁게 보내면서도 아버지의 뜻을 따라 하루를 살 수 있음을 믿습니다. 소풍날 보물 찾기 하듯 어둠 속에서 빛을 발견하는 기쁨이 넘치게 하시며 나의 기쁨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